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 대 원앙마 대국도 보겠습니다. 마진출하고 일단 면포 놔볼게요. 그리고 저도 찾기를 하나 확보하겠습니다. 귀마 몰렸고요. 상이 나와서 두셨네. 중앙으로 당겨서 한번 넣어볼까요? 이거를 좀 수비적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천천히. 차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셨고 귀상도 나가지고 차로 이렇게 지키면 되니까 큰 수는 없어 보이고요. 양도 달라고 왔으니까 차로 지켰고 다음에 이렇게 밀어가지고 차로 한번 쫓아주고 아마 선수 잡아가기 위해서 마달라고 정도 오겠죠. 마도 지켜주고 저걸 밀고 뭐 내려오신다 이런 건가. 차가 다시 변으로 또 빠져버릴게요. 이 졸 못 움직이게. 밀면 그냥 지금 차로 먹어버리니까 상도지에 변으로 진출하고 힘으로 좀 나가야 되니까요. 뭐 공 내리고 사받고 아니면 사 올려가지고 공을 이쪽 돌려서 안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후수니까 수비 갖추고 둬도 될 것 같고요. 공 돌려서 안공하겠다 뭐 그런 얘기고. 이 독철도 지금 좀 약하죠. 이거 올리면 이렇게 쓸면 이거 죽었죠. 차가 변으로 못 가니까 이렇게 당겨버릴까요? 먹질 못하죠. 차 죽으니까. 이거 죽었죠. 이거. 졸 하나 그냥 땡기고 합시다. 밀면은 나중에 이상 죽을 수는 있는데 그냥 <laughs> 일단 변에 졸 하나 먹을게요. 이득 챙깁시다. 없는 살림에. 아까 전에 병을 이렇게 당기면은 이 산길 막히니까 차가 이렇게 같이 들어서는 수가 좀 있었거든요. 양차로 이 조를 지켜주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둔 건데 조를 이제 올려버리니까 차가 이게 변으로 못 간다는 거죠. 죽었죠 이거. 일단 뭐 하나 먹자 그냥. 수입은 챙기자. 밀어가지고 상달라고 하시겠다 뭐 그런 얘기신 것 같고요. 아니 먹어 일단 안 먹고 생각해. 일단은 먹고 생각하자. 요, 요, 요거 미시겠다 이런 얘기고. 상이 좀 나갈게요. 예. 상머리 눌리기 좀 기분 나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은 이 병이 있기 때문에 상이 이렇게 들면서 살 수가 있거든요. 포를 먼저 노립시다. 살리자. 안 먹었으니까. 포레나 먼저 물어보고.
아이고, 저렇게 두시나? 병 달라고 와버리네. 야, 이것도 좀 무섭네. 만만치가 않구나. 아, 이게 여기 좀 들어가기도 그렇고. 합병하면 이거 먹으니까. 이 부분이 좀 복잡하네. 변으로 이렇게 쓸면 이거 내려오나요? 이게 무서운데. 아니, 들어가 그러면. 일단 상대 공라인 공 쪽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포장 모르고 이제 포를 배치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해보고. 일단 장군 이 포로 씁시다. 하포로 내려와서 다음에는 포가 이게 뭐 차걸고 그런 식으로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포가 이렇게 차걸면 차가 나중에 빠졌다가 이게 상 달라고 하고 하면 이 상이 좀 죽을 수도 있는데요. 공격적인 선택을 좀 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좀 되어집니다. 마가 뜨면서 뭐 상 달라고 하겠다 그런 의도신가? 아, 일단 먹어. 먹고 생각할게요. 주황색이 먹겠죠. 안 먹을 수는 없고. 그리고 이제 포가 넘겨가지고 졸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졸이 걸렸으니까 일단 뭔가 응수를 하셔야 되고. 지금은 올려서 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죽으니까. 일단은 뭐 독졸 노리고 있고요. 아이고. 뭐 이건 안 먹을 수 없네요. 또 밀고 내려오니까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이쪽에 좀 힘을 실는다는 얘기시고. 야, 이거 먹고 싶은데. 아니, 먹어 일단. 먹으면 다음에 뭐 포가 먹으면서 장군 나오는 수도 있으니까 도로 먼저 칩시다. 포가 상 때린 장군도 있으니까. 없는 살림에 일단 챙길 거 다 챙겨보자. 다시 포가 넘어서 마달라고 하고, 포가 마 때린 수 있으니까. 마가 빠지면 상 죽는 거고요. 뭐 또 안 먹을 수가 없네. 마 걸려가지고. 먹으면 또 당겨서 차 달라고 하고요. 차 걸리고 마 걸리고 양빵이죠. 뭔가 좀 희생이 나올 것 같네요. 차가 내려가서 뭐 상 달라고 할 수도 있지만 포가 지금 마 때린 수도 걸려 있으니까. 아, 포병타? 지금은 마 때려야죠. 이거 뭐 병 주고. 말을 먹으면서 상을 노리는 수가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아, 좀 전에 이게 상이 먼저 빠져서 이 차를 먼저 걸고 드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네요. 뭐 일단 먹어. 일단 다 먹고 생각해. 병도 주고. 차가 뭐 이렇게 들어서는 수 있으니까 제 차가 먼저 들어설게요. 수비를 좀 해야 되긴 합니다. 좀 위험한 부분인 것 같네요. 점수가 많이 이기고 있어서 한 번만 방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뭐 그냥 방비하겠습니다. 공 돌려버리면 될 것 같아서. 뒤로 끼우시겠다 이런 건가. 상이 이제 길게 떠가지고 나중에 면포 노리고 그런 것도 좀 있긴 한데 지금 당장은 좀 뒤로 묶어버릴 수도 있어서 못 뜰 것 같고, 상이 이렇게 뜨면은 차가 뒤로 이렇게 묶어버리면은 그냥 상 죽어버리거든요. 지금은 이제 마가 떠가지고 대차를 해버려도 될 것 같죠. 안 하면은 마가 이게 상 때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수 있는데 일단 뭐 사바고 포 좀 넘길게요. 그렇게 좀 넣어도 될 것 같고요. 또 사람 뭐 받았습니다. 지금도 상 뜨면은 그냥 마가 먹으면서 대려해버립니다.
남았습니다.
포를 이렇게 넘길 수도 있죠. 차가 마 먹으면 포가 넘기자면은 차를 잡는 수도 있어서 포를 그냥 이렇게 넘기는 수도 둘 수가 있습니다. 뭔가 뚫 게 많죠, 그죠? 뭘 뜨지? 그리고 마가 나가가지고 이거 노리면 포를 이렇게 뒤로 넘길 때 그때 이 포의 다리를 좀 날 수가 있어. 포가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지금 뜨면은 지금 마로 상치는 수 있으니까 그 포가 여기 가는 수가 좀 좋아 보입니다. 상이 그냥 길게 뜨나? 봅시다. 마로 치는 수 있으니까 상이 살아 돌아올 수도 있네. 포를 먼저 넘길게요. 이 포를 먼저 넘길 거 그랬나? 뒤로 끼우나요? 어차피 뭐 마가 있어가지고 그냥 포를 넘겨도 되니까 상이 뭐 이렇게 빠져도 될 것 같고, 다시 와가지고 이런 자리도 좋네요. 상장구 자리 이런 식으로 이런 자리도 괜찮아 보입니다.
남았습니다.
어잉? 이러면 이거 상 죽는데 먹죠 뭐. 안 먹을 수가 없지 뭐. 챙겨야죠. 이득은. 마가 또 마걸고. 근데 마가 말을 먹으면 차가 이 사태를 외통이기 때문에 마가 말을 먹으면 먹지 못합니다. 상에 떠가지고 이 포 노린 것도 좀 좋아 보이고요. 포를 기포를 먼저 달라고 한번 할까요? 그러게 끝내 살았네. 마가 들어온 게 좀 무섭네. 아, 여기 뜨는 수 좋네요. 마가 마 먹으면은 입구에 외통이다. 그런 얘기신 것 같습니다. 잘 보셨네. 마장을 먼저 칠 수가 있습니다. 이 마가 떴기 때문에. 이 상포 따면 마가 차 때리니까 일단 마장 먼저 불러놓고, 다음에는 지금 여기 치면 통이거든요. 차가 이게 때리면 통이죠 지금. 포 때문에 이게 사가 부동이니까. 차가 이게 포라인 여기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포 죽었거든요. 그렇게 둬도 될 것 같고, 이 장군을 또 부르면 어떻게 되나? 잠깐만 봅시다. 포장부터 치고 도는 게 낫겠죠, 그죠? 포장부터 때리고 봐야지. 그리고 차가 이 포라인 가면은 이 사가 부동이니까 차가 포 때리고 외통이거든요. 그때 여기 가는 거죠. 먹어버리면은 지금 이 사가 부동이니까 외통이거든요. 네. 포장을 먼저 불러놓고 가는 게 좋죠. 뭔가 또 해야 되고요. 뚫 게 없죠? 마땅히.
남았습니다.
때리고 들어가니까. 먹으면 되고. 차가 내려가서 지켜줘야 되는 형태인데 뭐 돌진해버리면 되니까. 상이 결국에 여기 있다가
남았습니다.
잘 뒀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만약에 뭐 다른 수를 뜨면은 뭐 마가 떠가지고 여기 사때리겠어 이런 거 뜨면은 여기 돌진해버리면 통이니까 지금 사가 부동이죠. 못 뜨죠. 공을 못 먹고 상이 있으니까. 외통 형태니까 차가 지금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이 수밖에 없죠. 외통을 방비하는 수가. 또 먹으면 되니까 공을 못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차로 먹어야 되거든요. 뭐 이렇게 둬버려도 뭐 마무리죠. 포마밖에 없으니까. 뭐 이렇게 둬버리면 답이 없어 보입니다. 쳐도 될 것 같고 다 때려버려도 마이스가 공을 못 먹고 뭐 이렇게 두더라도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이기죠. 기마대 기마대국이네요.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 마진출 귀마 나가서 변형포진도 보겠습니다. 포가 넘어서 차를 걸든가 아니면 장구를 부르든가 뭐 이 정도, 아니면 중포 세 가지 공격법 정도 됩니다. 지금 장구 불렀기 때문에 상에 나서 병 달라고 했고, 저는 모으는 포진 변형사진병 우포진 되겠습니다. 병 올려서 귀상 나가겠다. 포진 이름 얘기할 때는 귀마가 이제 좌측에 있을 때 포진 이름을 얘기하기 때문에 좌변 자진, 자진에 있는 병을 우측으로 쓸었죠. 자진병 우포진이 되겠습니다. 귀상 진출. 연기요. 연기를 못해서 못하는 겁니다. 연기를 좀 하고 싶은데 연기를 못합니다. 포가 이게 넘어서 막을 수 있으니까 포 이렇게 넘겨서 대응할게요. 지금은 포가 이 중앙벽을 치면 이 포가 넘어서 차를 걸기 때문에 그게 안 되고요. 그럼 뭐 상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포가 이게 중앙벽을 치면 포가 이게 살을 때리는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걸면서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먹지를 못하거든요.
이거는 먹으면 먹으면 되고 장구 불러서 들어오겠다 뭐 이런 거죠. 큰 수가 없습니다. 차장 부르고 이거는 먹었다는 건 차장 부르고 마잡으러 오겠다 이런 거죠. 뭐 국물 내렸을 때는 할게요. 뭐 마달라고 하면 차가 올라가서 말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켜주고 이게 뭐 빠지면 포장 부르겠다 이런 건가? 차가 이렇게 한 칸 빠지면 되죠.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상으로 그냥 졸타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때릴게요. 합조를 한다. 포가 넘어간다는 건데 넘어온다. 장구를 부른다. 일단 한 칸 들어서 보겠습니다. 차장도 부를 수 있게끔 중앙으로 모으고 둘게요. 이제 포는 넘지 못하죠. 포장 올리니까. 마가 나가볼게요. 영달라. 뭐 지켜주면 되죠. 당겨서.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마를 묶는다. 그러면 차가 빠져가지고 대차를 붙일 겁니다. 아, 저기 뭐 별거 없고 뭐 큰 수가 없으니까 뭐 살아봐 봤죠. 수비를 한번 할 겸. 이거 근데 이렇게 오면 이렇게 당겨버리면 어차피 차 걸리기 때문에 이탈해야 되거든요. 이거 먹고 난 뒤에 뭐 장구 모르겠다 뭐 이런 거 있네. 차가 이거 먹고 먹으면 포장에 이 차를 잡겠다 이런 거 있네. 살아 올리자. 방이 나오셨다. 뭐 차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게 나중에 대차도 붙일 수 있게끔. 일단 한 칸 올라가 보자. 상이 있으니까 나중에 대차도 붙일 수 있게끔. 요거 당겨볼까? 가라! 차를 먼저 쫓아볼게. 뭐 장구 정도 부를 것 같은데. 장구는 아니야? 마가나 가까이 뭐 좀 대를 붙이고 싶거든요. 마가 먹으면 병으로 밀고 올라가면서 더 보겠습니다. 포 올려가지고 마로 안 먹을 수가 없죠. 먹어야 됩니다, 무조건. 차내나 물고 밀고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포로 받고요. 올리면 포가 차를 거나? 그런 거 좀 있네. 일단은 뭐 이게 당장 죽진 않으니까 대차를 하겠습니다. 당 있으니까. 바꿔먹자. 먹고 먹고 갖다 밀어 넣는 거죠.
일단 올라섭시다. 공격 가죠. 뚫려있는 자리로. 상대 공이 있는 쪽으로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이 포를 이렇게 좀 못 넘기는 게 조금 억울하긴 하네. 일단 이쪽을 교환을 붙이던가 찾기를 좀 뚫어봐야 되겠습니다. 어, 바꿔먹자고 물어볼게요. 교환하자. 먹으면 이제 뭐 상에 나가던가 차가 먹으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바꿔먹자. 안 바꿔먹는다. 그러면 올려볼게요. 안 바꿔먹으면 올라갑시다. 이 포가 나중에 이쪽 넘고 싶은데 차가 누르고 있어가지고 그렇게는 안 되고 도망가면 되니까 별게 없습니다. 이 포가 이렇게 넘으면 여기 가면 되니까 차가 죽지 않습니다. 변으로 갔다가 이 포가 또 넘으면 여기 갈 데가 있죠. 아, 귀찮게 뭐 와리가리 하겠다 이런 건가? 와리가리 하겠다고? 올라갑시다. 자, 중앙에 가고. 아, 피해야 되겠네요. 먹으면 같이 아, 올릴 수가 낫겠구나. 피하고 이거 올라가죠. 요렇게 갔다가 이거 밀고 올라갑시다. 포가 이거 치면 이거 밀고 올라갈게. 자기를 뚫어야 되겠다. 포 왔다 갔다 하는데 집 나가 있을 때 골로 버려, <laughs> 골로 버려버려야 되겠네요. 포가 병 먹을 수도 있는데 병 먹으면은 무시하고 밀고 올라가 보죠. 이걸 밀고 올라갈까? 이걸 밀고 올라가 볼까? 일단 이거 밀, 아무거나 밀고 올라가 보자. 달라고. 먹으면 이거 지금 먹고 통이다. 근데 이게 사올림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먹으면 지금 통이네요. 먹으면 포를 넘겼을 때 어차피 차가 걸리니까 이 포가 죽는다는 거죠. 이렇게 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차 죽으니까 차가 빠지면 마가 이 포 때리면 되니까 그렇게 두는 게 낫겠죠. 아니면 상 먹고 올라가도 될 것 같고. 네, 또이또이인 것 같습니다. 또이또이. 뭘 먹지? 이거 먹으면 나중에 넘어갔을 때 이게 좀 무섭나? 이것도 먹고 싶긴 한데 포가 넘어갔다 여기 오나요? 그런 것도 좀 무섭겠네. 고민되네. 이거 먹을까? 그래도 포를 먹읍시다. 이거 넘어갔다 여기 오면 좀 귀찮아질 것 같아서 상 달라고 하고. 또 뭐 맛빠지면은 포마 양빵이네. 일단 뭐 땡기자. 땡길 수 있는 건 다 땡기자.
일단 땡길 수 있는 거 다 땡기고. 상내나! 상이탈하면 밀고 올라갑시다. 아, 먹으면 이거 먹겠다. 오, 일리가 있네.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서 얘가 위험하나? 올라가면 이 장구 모르겠네요. 야, 양병 다 죽나? 안 되겠네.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상을 달라고 오겠다 뭐 이런 건가?
남았습니다.
아, 여기 갑시다. 장군 못 부르게 하고 상이 뭐 이렇게 와도 되니까 이렇게 시켜주고 밀고 와야 되겠네. 아, 눈치 까셨나?
남았습니다.
당겨놔 볼게요. 어차피 부동이니까 상장 막아줘야 되겠네. 다시 가. 뭐 점수가 이기고 있어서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상 나가봅시다. 야, 포를 넘겨서 기포를 배치를 할까요?
입니다.
자, 상이 빠지게 다시 면상 가는 선택도 좀 해야 되겠다. 그냥 빠져버리죠. 이런 장구를 좀 부르고 싶은데 지금 잘 안 되겠네. 지금 한번 밀어볼까요? 아, 미는 수도 좀 괜찮아 보인다. 밀어보자. 지금 상이 빠졌으니까 이게 한번 밀어볼게요.
남았습니다.
먹고 상장도 한번 노려봅시다. 아니면 상이 떠가지고 귀마를 노릴 수도 있고요. 상이 떠가지고 일단 귀마 먹어버리죠. 이거 지금 뭐 큰 수는 없어 보입니다. 그죠? 귀마 날려버리면 그지 마무리 가깝거든요. 은근히 뭐 공을 노린다 이런 건데 뭐 크게 지금은 수가 없을 것 같고. 아이고, 이러면 포 넘기면 외통하냐? 포를 이렇게 넘기면 외통 같은데 먹고 돌진해. 가보자. 지금은 먹어보면 통이죠. 가신 것 같은데. 잘 놓습니다. 지금 막을 방법이 없죠. 포가 있으니까 공을 내린 정도인데 이거 뭐 막 그냥 죽어버리니까 이러면 그지 마무리 깎았어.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막 하나 그냥 공이라 가지고 상대가 좀 이길 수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은 뭐 다른 거 뜨면은 만약에 뭐 다른 걸 뜬다고 하면은 뭐 다른 거 뜰 것도 없지만 뭐 이런 걸 뜨면은 그냥 뭐 돌진해 외통이네. 포가 있어서 사로 못 먹고 상에서 공을 못 먹는 뭐 이런 형태가 되니까요.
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